다음은 더블 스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스틱은 말 그대로 스틱을 두 개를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어, 지금까지 지금 one stick 스트라이크를 보시게, 보셨는데, 지금에 하는 더블 스틱은 어, 제일 장점이 양손을 같이 쓴다는 점입니다. 양손을 같이 쓰면서 손이 자유자재로, 그리고 공수가 자유자재로 하는 그런 드릴, 그러니까 연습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더블 자체가 일 대 다수 개념으로 만들어진 어, 스트라이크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일 대 일이 아닌 여러 명을 상대할 때 아주 큰 위력을 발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더블 스틱을 천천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블 스틱, 오른쪽 스틱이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fighting stance move 하면 뒷발이, 왼발이 뒤로 빠지고 오른손이 오른쪽 어깨에 대고, 그리고 왼손이 오른쪽 겨드랑이에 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stance에서 fighting stance move 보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무릎은 굽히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번부터 기본적인 일 번부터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일 하면 상대방 머리를 치고, 이 하면 째끼고, 삼 하면 flywheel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입니다. 동작의 설명은 스트라이크를 치고 상대방 스틱이나 머리를 사이드로 upspring이죠. 걷어낸 다음에 다시 flywheel로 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입니다. 중요한 거는 허리가 칠 때 치고 들어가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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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입니다. 그리고 항상 팔꿈치가 꺾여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스트라이크를 친 다음 스트라이커의 그 스틱은 항상 겨드랑이에 붙여서 대고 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동작이 안 되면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치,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면 전혀 연습에도 효과도 없고, 그리고 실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스트라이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동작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 주의사항을 정확히 인지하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센스 move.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입니다. 이때 보법을 이용하면 앞으로 가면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왼발이 나가면서 치고, 왼발이 뒤로 빠지면서 치고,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치게 되어 있습니다. 둘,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입니다.